I've been trying to cope since you ran away. I've been feeling lost, I've been feeling pain. And no matter what I do, I just feel like I do what I do for you.
안녕하세요, 투플리입니다. 아니, 택배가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택배를 열심히 뜯다가 지쳐서 이렇게 복도에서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택배가 왜 이렇게 많이 쌓였냐면 제가 이번 주 금요일부터 휴가거든요. 이탈리아로 여행을 가는데요. 정말 설레가지고 요즘 잠이 안 와요, 여러분. 가서 사용할 패션 아이템들을 좀 몇 개 구매를 해봤는데 같이 뜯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급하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헤어 액세서리를 구매를 했는데요. 룩캐스트 제품입니다. 블랙이랑 그리고 브라운 컬러가 있었는데 사실 저는 일반 그냥 브라운 컬러로 구매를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브라운 컬러가 이렇게 호피 무늬더라고요. 이렇게 룩캐스트 딱 있고, 제가 평소에 호피 무늬를 잘 사용하진 않아요. 근데 제가 또 베이지랑 브라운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조금 심플하게 깔끔하게 입고 이거 하나 딱 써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블랙은 또 너무 진한 블랙이더라고요. 근데 이거 후기가 엄청 좋진 않았어가지고 조금 고민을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막 엄청 이렇게 늘어난다고 했거든요. 제가 이렇게 착용해봤을 때는 말랑말랑까지는 아니고 그냥 딱 편안하게 착용 가능한 느낌? 여기가 살짝 붕 뜨는 느낌이 있네요. 여기 옆에가. 그래서 여기가 살짝, 아주 살짝 뜨는데 이건 이렇게 눌러주면 되지. 그냥 원피스 딱 하나 입고 이렇게 머리띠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호피 무늬가 막상 이렇게 착용하니까 괜찮죠? 괜찮은데? 잘 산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머리를 묶어줘도 괜찮은 것 같아. 이 친구도 가격이 착했던 것 같아요. 저는 29cm를 좀 많이 좋아해가지고 29cm에서 쇼핑을 좀 많이 했는데 쿠폰 다 적용하시면 현재 기준이에요. 21,280원에 구매를 할 수가 있대요. 오, 2만원대. 머리띠를 하나 더 샀거든요. 근데 어디 있을까? 찾아올게요. 기다려주세요.
A few moments later.
못 찾았거든요. <laughs> 일단 다른 아이 먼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헤어스카프예요. 요즘 요거 진짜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저는 돌로미티랑 포지타노를 갈 예정이라서 거기랑 뭔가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흰색 원피스나 아니면 조금 발랄하게 입고 잘 어울릴 것 같고, 얘도 가격대가 진짜 착했거든요. 10,000원대인가? 10,000원 후반대인가? 짜란! 너무 귀엽죠, 여러분? 제가 이 친구도 29cm에서 구매를 했는데 레이스 트라이앵글 스카프고요. 로즈프란츠 제품이에요. 쿠폰 받으면 거의 19,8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거든요. 아이보리 컬러고 일단 레이스가 가격에 비해 너무 괜찮아요.
너무 괜찮고 여기에 이렇게 로고도 박혀 있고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소재 자체가 되게 통풍이 잘 될 것 같은 소재라서 구겨도 구김도 안심하고 wrinkle free 소재인 것 같아요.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우와, 귀엽다 이거 진짜로. 헉! 마음에 들어요. 진짜로. 귀여운데? 이러고 사진 찍을 거예요. <laughs> 이러고 돌로미티나 포지타노에서 딱 찍으면 조금 알프스 소녀처럼 나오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은 해봤어요. 일단 생각보다 너무 가볍고요. 그리고 햇빛 가리개도 좀 내 두피 보호하기도 좋을 것 같고 엄청 덥다고 했거든요. 또 다른 이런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썼을 때도 굉장히 심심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같은 듯 다른 컬러 소재감으로 이렇게 싹 싹 귀엽게 만들어주셔가지고 한두 달 남은 여름을 이걸로 좀 알차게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은요, 제가 안경을 사왔습니다. 제가 이런 브라운 컬러의 선글라스가 없더라고요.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이 shape 자체가 조금 유행을 타는 shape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리끌로우 제품을 구매를 해봤습니다. 일단 굉장히 가볍고요. 그리고 브라운도 이렇게 화면에는 굉장히 블랙처럼 나오는데 투명한 브라운이에요. 그래서 되게 부담스럽지가 않고 시원해 보이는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딱 머리 묶고 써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가 되게 넓은 편이네요. 그쵸? 딱 바닷가에서 수영복 입고 이렇게 써주면 끝! 남자친구가 옆에서 자기도 하나 사달라 해가지고 <laughs> 같이 구매를 했는데 저의 취향은 아니고요. 남자친구의 취향이에요. 알맹이가 꼭 색깔이 들어갔으면 좋겠대요. 색깔 들어간 알맹이고요. 밑에는 검정 뿔테인데 조금 요거는 베이직한 라인인 것 같아요. 안에가 그린 컬러라는 거. 이거는 남성분들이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약간 포인트로, 컬러 포인트를 이제 렌즈 색깔로 해주는 거죠. 아무튼 요거는 제 취향과 엄청 막 가까운 건 아닌데 생각보다 잘 어울리네. 내가 좀 써야겠다. 그리고 하나를 제가 더 구매를 했거든요. 얘도 리끌로인데 저는 약간 하나 살 때 거기서 좀 여러 개 사는 편인 것 같아요. 왜냐면 하나가 마음에 들었으면 분명 다른 게 마음에 드는 게 또 있거든요. 안경인데요. 안경을 자주 끼진 않는데 조금 귀엽더라고요. 약간 바보 안경처럼. <laughs> 쉐입 자체가 약간 동글동글해가지고 머리 묶고 쓰면 되게 귀여울 것 같은 거예요. 빵 먹으면서 커피 먹으면서 브런치 먹으면서 <laughs> 귀엽게 쓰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아무래도 좀 사진을 찍으려면 이 안경알은 빼는 게 좋겠죠? 드라마에 보면 범생이 같은 느낌? 여튼 그런 걸 상상하면서 구매를 했다는 거. 이 친구도 브라운인데 이렇게 보면 은은한 호피예요. 근데 호피가 되게 부담스러운 호피는 아니어가지고 그냥 쉽게 도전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얼굴 쉐입을 가지신 분들한테는 완전 추천. geek chic 느낌이나 범생이 같은 느낌, 그 이상 생각이 안 나요, 여러분. 아무튼 그 정도 느낌을 생각하고 구매를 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요거는 사실 제가 사고 싶었는데 후기에 너무 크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머리가 좀 작은 편이라서 일단 남자친구를 사주고 작으면 내가 쓰고 크면 오빠를 줘야겠다 했는데 역시나 엄청나게 큽니다. 파르티멘토 건데요. 일단 컬러감 자체가 되게 빈티지하고 지금 화면에는 되게 쨍하게 나와서 아이러니인데 약간 레드와 주황의 그 중간 컬러라서 포인트 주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이 무늬도 엄청 귀여워. 스포티하고. 그리고 딱 받으면 굉장히 이렇게 일자로 딱 되어 있거든요. 볼 캡인데 되게 일자야. 그래서 한번 이렇게 구겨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뒤에가 되게 신기하게 똑딱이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 똑딱이로. 너무 좋다, 이거는. 이렇게 쓰면 되고요. <laughs> 어머, 이게 뭐죠, 여러분? 앞이 안 보여요. 헉, 이거는 진짜 충격적이다.
오케이, 진짜 간만에 찾아뵙게 된 게 뭐
이거는 진짜 여러분, 제가 뭔가 약간 이렇게 들어서 써야 되나?
모르겠어요.
근데 좀 괜찮은데 이렇게 살짝 드니까? 챙이 굉장히 커요. 관계자분 살짝만 줄여주시면 안 될까요? 너무 귀여운데요. 일단 제 광대를 넘어섰어요, 이 친구가. 좀 귀여운데 사진 찍을 때 약간 옆으로만 이렇게 살짝 찍으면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성분들보다는 남성분들에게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 다음으로는 제가 빈티지한 색감을 진짜 좋아하나 봐요. 이것도 약간 빈티지한 컬러인데 맥우드건 거거든요. 근데 이 프린팅이 너무 예쁜 거예요. 제 정가가 42,000원인데 살 때보다 굉장히 뭐야? 뭐예요? 왜 이렇게 할인해요? <laughs> 더블 쿠폰 받으면 28,000원에 구매를 할 수가 있대요. 기분이 안 좋은데? 저는 30,000원대에 샀거든요. 제가 샀을 때보다 한 5,000원 정도 싸졌어요. 아무튼 이것도 한번 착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얘는 그래도 쟤보단 낫다. 사이즈가 훨씬 마음에 든다. 이 친구도 작진 않아요. 작진 않고 조금은 큰 편인데 그래도 좀 귀엽게 쓰기에는 너무 작은 거보다는 큰 게 더 귀여워서 나름 만족스럽습니다. 남자친구는 이걸로, 저는 이걸로 이렇게 컬러 포인트 해서 같이 사진 찍으면 예쁠 것 같습니다. 사진을 생각하고 <laughs> 구매를 하거든요. 여름엔 또 컬러가 화사해야 되잖아요. 빈티지한 컬러감 한 방울 이렇게 떨어뜨려가지고 만든 요 모자를 한번 픽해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현타 오네. 그 다음으로는 벨트를 한번 사봤습니다. 도프셉 거거든요. 스웨이드인지는 모르고 구매를 했고요. 가죽인 줄 알았어요. 근데 도프셉의 베이지랑 그레이랑 오묘하게 섞인 컬러감이어서 예쁜 것 같고, 이런 버클 부분은 굉장히 빈티지스럽게 나와 있기 때문에 Y2K <laughs> <laughs> Y2K의 제격인 것 같습니다. 티셔츠 입고 그냥 청바지에 툭 해도 예쁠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해봤어요. 네, 그런 요즘 화이트 스커트 많이 입잖아요. 거기에다가 같이 이렇게 코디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버클에 보면은 여기 무궁화도 그려져 있어요. 예쁘죠? 뭔가 Y2K를 하고 싶은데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후기를 보니까 남성분들도 굉장히 많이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공용 제품인가 봐요. 스웨이드라서 굉장히 유연합니다. 유연해서 원피스에 하기도 진짜 좋아요. 그 다음으로는 그냥 오늘 거의 29cm 파티인데요. 요거는 비터셀즈 제품인데요. 역시 비터셀즈 제품답게 굉장히 키치합니다. crop top이고요. 소재도 이렇게 빳빳한 면티가 아니라 되게 말랑말랑한 면티고 두껍지 않아서 여름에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살짝 뒤가 투과돼요, 핏이. 그리고 일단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거는 네이비에다가 컬러 포인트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저는 평소에 일 갈 때도 추리닝 진짜 많이 입거든요. 그냥 추리닝 위에 이거 하나만 딱 입고 가도 되고 그냥 daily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예쁘죠? 짠! 짜라란! 제가 직구를 한 제품이에요. 샌들인데요. 제가 사실은 이렇게 촬영을 오래 하면서 구두를 많이 신다 보니까 발이랑 발목이 굉장히 안 좋아요. 그래서 웬만한 슬리퍼나 샌들 같은 경우에는 오래 못 걷거든요. 그래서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이탈리아는 거의 다 걸어 다녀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알아보던 중에 솔트워터 제품인 요 샌들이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저는 잘 몰랐는데 저희 김나영님께서 굉장히 애정하는 제품이라고 해서 눈여겨봤습니다. 근데 솔트워터 제품도 원래 기존에 있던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발바닥이 좀 오래 신기엔 아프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스위머, 보드워크 제품으로 구매를 했거든요. 제가 한번 정보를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제가 두 가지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원래는 하나만 구매를 하려 했는데 직구니까 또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laughs> 두 가지를 구매를 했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스위머 제품인데요. 스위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밑창이 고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까 잠깐 신어봤는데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게 사이즈가 US6로 구매를 했는데 정 사이즈로 딱 제 발에 잘 맞았고 정말 잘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면 이렇게 버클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버클로 되어 있는 거는 조금 아쉽긴 한데 가죽 자체도 굉장히 유연하고 신었을 때도 뭐 가죽 때문에 물집이 잡힐 것 같진 않아가지고 유럽 가서 굉장히 잘 신을 것 같습니다. 밑창이 확실히 오리지널 제품보다는 좀 투박하고 컬러가 약간 고무 약간 이런 느낌의 컬러라서 덜 예쁘긴 한데 어떡합니까? 저의 발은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아쉬운 대로 요 스위머 제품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거는 tan 컬러인데요. 제가 직구를 한 이유 중에도 하나가 요즘 이게 국내에서 가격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구로 했을 때는 67,900원 주고 구매를 했어요. 배송비가 10,000원이네요. 같이 묶음 배송이 가능해서요. 저는 이제 두 개 다 해가지고 배송비 10,000원에 개당 67,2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거의 국내에서는 한 12만 원대로 알고 있거든요. 하나 가격으로 두 개를 구매한 셈이에요. 어때요? 알찬 쇼핑이죠, 여러분. 이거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사이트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따가 착용 컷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예쁜 이렇게 tan 컬러라서 여름에 원피스에도 너무 예쁘고 청바지나 반바지에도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이거는 보드워크 제품인데 보드워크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버클이 두 개가 있어요. 사실 너무 비슷하면 조금 걱정이 됐는데 이렇게 아예 다른 컬러로 구매를 하니까 생각보다 괜찮았고 얘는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에도 조금 편하게 코디를 핏으로 맞도록 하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솔트워터 제품 같은 경우에는 물에 닿아도 되기 때문에 바닷가나 휴양지 놀러 가시는 분들한테 너무너무 강추드려요. 이것도 이따가 착용샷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얘도 67,200원에 구매했어요. 이게 정 사이즈고 제가 구매했을 때는 컬러가 거의 다 있었어요. 근데 국내 제품 같은 경우에 tan 컬러가 굉장히 인기여가지고 좀 빨리 sold out 되는 것 같더라고요. 요건데 얘는 보드워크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버클이 위에 아래 이렇게 있습니다. 확실히 위에 버클은 한번 착용하면 풀릴 일이 없어서 번거롭진 않은데 이 아래 버클이 귀찮긴 해요. 근데 어떤 분들은 요거를 찍찍이로 다이소에서 구매를 해서 바꾼다고 하시더라고요. 블랙 굉장히 스포티하고 이 고무색만 조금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블랙으로. <laughs> 착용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저는 평소 230 사이즈를 착용하는데 제 기준 살짝은 널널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원래 꽉 맞으면은 되게 가죽에 쓸려서 물집이 진짜 잘 잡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물집이 생길 가죽이 아니에요. 그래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스위머 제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그냥 이렇게 짧게 착용했을 때는 스위머 제품이 더 편한 것 같아요. 조금 더 여성스러운 스타일이 많다면 보드워크보다는 이 스위머 제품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무늬 자체가 조금 더 여성스러운 느낌도 있고 베이직한 느낌도 있어가지고 손이 더 많이 갈 것 같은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이상하게 같은 사이즈거든요? 이 친구가 왠지 더 잘 잡아주는 느낌이에요. 발폭을.
예쁘죠? 이렇게 신고 다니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저의 영상을 같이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으로는 저의 설레는 휴가로 같이 만나뵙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휴가 잘 보내세요.
I guess we'll take it one by